오늘 말씀의 제목은 친구이신 예수님입니다. 아, 여러분, 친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좋은 친구, 어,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이신가요? 네, 가끔 어, 뭐 자주 연락은 하지 않을지라도 뭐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는 친구, 어, 그런 분이 좋은 친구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밥도 한 끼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고 또 삶의 이야기, 마음의 쓴뿌리들, 아픔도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가 좋은 친구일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친구를 만나면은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느라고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서로 마음이 통하지 않는 것이죠. 서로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 마음속에 응어리진 슬픔들 이런 것들을 나눌 때 서로의 관계가 이어지고 위로해주고 상처를 싸매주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삭개오라는 사람에게 그런 좋은 친구가 있었을까요? 삭개오에게는 아마 그런 친구가 주변에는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와 함께 하시는 좋은 친구가 되어주시는 본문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본문을 살펴볼 때 누가복음 십칠 장과 십팔 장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과 함께 비교해 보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십팔 장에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삭개오는 세리와도 같은 사람이었고 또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의 이야기가 십팔 장에 나오는데, 삭개오도 키가 작아서 예수님께 나가지 못해서 돌나무, 돌 무화과 나무에 오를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맹인의 이야기가 십팔 장에 나오는데 이 맹인처럼 예수님을 보지 못해서 아, 예수님을 보고 싶은 그 마음만 간절했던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삭개오의 모습은 예수님 앞에 감히 나아가지 못하는 자격 없는 구원받을 그런 존재가 아닌 사람처럼 묘사가 되지만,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먼저 다가오시고 친구가 되어주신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삭개오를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면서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우리에게 친구 되어주신 예수님을 함께 만나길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삭개오가 돌남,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삭개오 다 큰 어른이에요. 이 어른이 무언가 하기 위해서 남들이 하지 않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다는 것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찌 보면은 어떤 이유가 있었겠지만 남들이 보기에는 체면이 구겨지는 어, 창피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삭개오에 대한 묘사가 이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아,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깨끗한 자, 의로운 자라는 뜻이 있어요. 부모님이 그렇게 지어줬겠죠. 깨끗하고 의롭게 살아라, 그런 바람을 가지고 지어줬겠지만 그는 세리장이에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세리를, 세리라는 것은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 가, 받다 바치는 사람. 특별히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세리인은 죄인 중에 죄인이었어요. 우리들의 세금을 그대로 정상적으로 거두는 것이 아니라 많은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게는 정해진 만큼만 내고 나머지는 in my pocket, 내 걸로 삼는 그런 더러운 세리다, 죄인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특별히 이 세리장이었던 이 삭개오에 대해서 돈이 많은 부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어, 이 사람들의 세금을 빼앗고 자기 것으로 삼았던 그런 악한 사람을 대표하는 그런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삭개오가 키가 작았다라고 기록을 하면서 그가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보고 싶은 마음에 앞으로 달려가 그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은 분명히 예수님을 보고 싶어서 자기 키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질문을 던지면은 나무에 올라가는 것 말고 예수님을 만날 만한 더 좋은 방법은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만나는 많은 사람들의 얘기가 나오는데 어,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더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이하에 예수님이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 맹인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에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가?
삼십팔 절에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 이목을, 어, 눈길을 받기 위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를 질렀어요. 이와 비슷한 상황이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 이하에 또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 예수님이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라고 기록됩니다. 이 문둥병자 환자들 이들도 멀리서 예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으니 소리를 질렀던 거예요. 예수 선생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서 문둥병도 치료되고 맹인도 눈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관점으로 삭개오에게 대입을 해본다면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 소리 지르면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지 않겠습니까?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 텐데 오늘 본문에서 삭개오는 그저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나 소극적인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이 삭개오의 모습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그 간절함이 있을까요? 아닐까요? 삭개오에게는 누구 못지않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나무 위에 그저 올라가 기다리고만 있었어요. 왜 나무 위로 올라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누가복음 십팔 장 앞부분에 나오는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모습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는 바리새인들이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기도하느냐? 십팔 장 십일 절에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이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이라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자랑을 늘어놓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에 비해서 세리의 기도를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십팔 장 십삼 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이 세리의 기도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감히 나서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이 하늘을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만 칩니다. 그리고 작은 소리로 외쳤을 거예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세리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세리장 삭개오의 모습입니다. 세리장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소리치지 못했어요. 그저 가만히 예수님을 먼 발치라도 보고 싶은 그 마음속에 그렇게 나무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즉 삭개오는 예수님 앞에 감히 나아가지 못하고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르지도 못하고 자, 자신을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라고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여기고 있는 이 기도하는 세리와 같은 삭개오의 모습은 가진 것이 많아도 많은 능력이 있고 그렇게 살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어있는 마음에 이 채워줄 것은 무엇일까? 저 예수님 내 마음을 채워주지는 않으실까라는 기대감으로 삭개오는 나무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삭개오는 돈도 많았고 사회적 지위도 있었고 명예도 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 주시는 이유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앞서서 삭개오가 스스로를 죄인이라 여기며 감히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큰 소리로 부르지 못하고 단지 나무 위에 올라갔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삭개오가 올라간 그 나무 곁을 지나가시다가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삭개오가 올라간 나무 위에 혹 다른 사람들이 몇 명 올라갔는지 어떤지는 알 수는 없지만 나무 위에 누가 있었든지 나무 곁에 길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 중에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앞에 나눴듯이 삭개오의 이름의 뜻, 착한 자, 의로운 자, 깨끗한 자. 부모가 그렇게 불러왔겠지만 그는 세리장이 되어서 더 이상 그 이름에 합당하지 못한 삶을 살았어요. 사람들은 삭개오의 이름이라기보다 욕심 많은 사람, 그러한 세리장이라고 불렀을 것입니다. 잊혀졌던 그 이름 예수님이 불러주셨고 너의 집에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겠다 하겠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의 이 말과 행동은 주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말과 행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수군거려요. 칠 절을 보니 이렇게 수군거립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보통 유대인들은 죄인과 함께 하잖아요. 부정한 사람과 부정함을 내가 있기 때문에 죄인과 말도 하지 않고 밥도 먹지 않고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는데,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 죄인을 용서하기 위해 그 죄인과 함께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눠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부정하다고 자신과는 말도 하지 않고 식사도 같이 하지 않았던 외로웠던 이 삭개오의 집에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셨던 그 의미는 누가복음에 나오는 수많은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머무셨다는 그 의미입니다. 바로 그것은 죄인과 하나가 되게 하겠다. 죄인된 그 짐든 자들, 그 모든 무거운 것들을 내가 대신 지겠다라는 예수님의 그 거룩함을 나눠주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부르시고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는 이 삭개오의 삶에는 이제 변화가 시작됩니다. 본문 팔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이 삭개오의 고백과 행동은요, 자신의 모든 돈, 자기가 모아놨던 모든 것들을 남들을 위해서 내어놓겠습니다 라는 결단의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사오니 그런 예수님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정말로 이상한 점이 있어요. 예수님은 이 삭개오에게 너가 너의 것을 다 내어놔 가난한 자들을 섬겨라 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전혀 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그와 함께 먹고 마시러 그의 집에 들어가셨다라는 말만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는 것을 우리는 상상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그의 삶에 변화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죄인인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 아무도 나와 이야기하지 않고 아무도 나의 아픔도 알아주지 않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던 나에게 친구처럼 찾아오셔서 나의 상황을 아시고 이야기를 들어주시며 함께하여 주시는 그 예수님 앞에 그저 자신의 삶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나의 소유를 절반을 다 내어놓고 나에게 내가 먼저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은 율법에 정하지도 않은 네 배나 갚겠습니다. 자신의 삶을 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극적인 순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이라면 예수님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변화할 수 있겠습니까? 어떠세요? 이런 극적인 변화는 정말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앞에 나오는 누가복음 십팔 장을 보면은 어떤 부자 관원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는 아마 삭개오의 이런 변화보다 부자 관원에 더 가까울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어떤 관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부자 관원의 마음에 있었던 질문은 나는 영생을 얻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세리장 삭개오의 마음에 있었던 그 비어있는 그 마음에 무엇을 세울까라는 질문과도 같은 질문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 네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말씀하실 때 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율법을 잘 지켰다, 이 사람을 자랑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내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이 관원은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나는 지금까지 계명을 다 지켜왔으니 나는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지 않겠습니까? 바리새인과 같이 스스로 의롭게 생각하며 그렇게 예수님 앞에 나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다. 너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떠한 의미가 있느냐? 영생을 얻기 위해 너에게 네가 최고라고 네가 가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이셨어요.
예수님은 정말로 예수님에게 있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냐라는 질문을 했지만 이 부자 관원은 부자였기 때문에 자기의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는 것을 꺼려하고 근심하고 돌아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부자 관원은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내어 맡기지 못했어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삭개오와도 같습니까? 아니면 부자 관원과도 비슷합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이 너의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이 나눠주라 라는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예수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나의 이야기를 두시고 나와 함께 식사하시고 대화하시는 그 예수님에게 나의 마음을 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의 삶을 드려 그렇게 살겠습니다. 스스로 결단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인생을 내어 맡겼던 것이죠. 부자 관원과 삭개오 똑같이 영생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더라도 부자 관원은 정말로 영생에 관한 관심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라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우리에게 영생에 관한 관심이 있습니까? 세상에 관한 관심이 더 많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활해야 하겠습니까? 세상의 일들에 관심을 안 가질 수는 없겠지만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 마음을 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묵상하는 훈련을 해야 하죠. 말씀을 읽어야 하고요. 어떤 관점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하는지 훈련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한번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으로 이런 훈련이 완성되어질 수 없어요. 우리 구역 예배를 통하여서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구역 예배를 통해 나누시고 훈련하시고 점검하시고요. 또 오늘부터 화요일까지 그리고 수요일까지 연장되는 또 이 세미나를 통해서도 말씀 훈련 받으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말씀 읽으시고 말씀 가지고 기도하실 때 영원한 생명에 관심이 있는 삶으로 변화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는요, 스스로 죄인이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감히 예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큰 소리로 부르지도 못하고 그저 나무 위에 올라가 예수님이 지나가기만을 기다렸던 세리의 기도를 했던 그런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러한 세리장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다가오셨어요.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의 인생과 더불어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 아멘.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신 이유, 잃어버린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찾아오신 친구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을 만났던 한 사람의 성도의 이야기를 간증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느 여자 성도님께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습니다. 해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교회 가서 연극도 하고 많은 봉사도 하고 살았지만 무언가 외롭고 허무함, 허전함을 느끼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이켜보면은 예수님을 깊이 만나지 못한 그런 마음 한구석이 늘 허전했던 것 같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분이 어느 날 이제 또 결혼할 때가 되어서 남편을 만났을 때 이 사람과 살면은 외롭지 않을 거야, 내 허전한 마음을 채워줄 거야 라고 생각하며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꿈꾸던 행복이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사업을 하던 남편이 유흥업소에 가서 술을 마시고 여자들과 함께 지내는 그런 사실을 알게 되면서 큰 배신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때 아, 말씀 묵상하고 또 소그룹을 통해서 함께 말씀으로 삶을 나누는 이러한 시간들을 가질 때 자기 자신을 말씀을 통해 들여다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바리새인이 나의 모습이구나. 큰 소리로 기도하고 큰 소리로 외쳐 찬양할지라도 내 안에는 그런 바리새인과 같이 의롭다 생각하는 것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심한 남편 때문에 힘들어하는 자신의 아, 힘들어하는 지체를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 나에게는 다정하고 세심한 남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했고, 가정폭력이나 상처를 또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다른 사람들을 보면은 나는 그렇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남편이 사업이 잘 되, 됐지만 건강이 이상이 생겨서 병원을 찾았어요. 그런데 뜻하지 않게 폐 섬유증, 이 폐가 이렇게 돌처럼 굳어지는 그런 질병을 얻었습니다. 치료제가 없어서 낭망했지만 그때부터 남편은 함께 교회에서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되는데, 스스로 높아지는 자라, 높은 자라고 여겼던 그 교만이 이제 무너지게 되고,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세상 것으로만 가득 찼던 그 욕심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일찍 남편이 돌아가시게 되었지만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일 밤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고백하며 기도하며 마지막을 맞이했다라고 간증을 합니다. 자기 자신의 행복만을 추구하고 허무함을 느끼며 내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며 살았던 그 인생에서 이제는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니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고 너의 문을 활짝 열어라. 네가 나와 함께 먹고 마심을 통하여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인생을 살지 않으렴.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의 친구처럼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내 인생 누구에게도 말 못할 그런 어려움들, 슬픔들 예수님께 기도함을 통하여 내 곁에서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시고 그 예수님의 뜻에 따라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 기도하며 결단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